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넷째 주 정말 중요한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한국 증시의 방향을 결정할 수도 있는 그런 주간인데요. 지금부터 시장이 우리에게 보내는 핵심 신호들 제가 하나씩 알기 쉽게 파헤쳐 드릴게요. 요즘 시장 보면 이리저리 흔들리는 신호들 때문에 정말 복잡하게 느껴지시죠? 하지만요, 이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시장을 움직이는 아주 분명한 흐름이 숨어 있거든요. 과연 이번 주 진짜 기회는 어디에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답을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 네, 오늘 살펴볼 내용인데요. 먼저 거시경제라는 큰 그림부터 시작해서요. 아주 뜨거운 AI 하드웨어, 그리고 지정학적인 변수와 연말을 장식할 바이오 섹터까지 짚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우리가 실제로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그 전략까지 짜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바로 거시경제의 안개인데요. 말 그대로 안개 속처럼 불확실한 상황이죠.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시장의 방향키를 꽉 쥐고 있는 한국과 미국, 이 두 중앙은행이 지금 도대체 어떤 딜레마에 빠져 있는지부터 알아봐야 합니다. 보시면 양국의 상황이 정말 극명하게 갈리죠. 우리 한국은행은 이 부진한 경기도 살려야 하겠고 또 높은 가계부채 때문에 금융안정도 지켜야 하는 정말 어려운 선택의 기로에 서 있어요. 반면에 미국 연준은요, 정부 셧다운 때문에 경제 데이터가 제대로 안 나오는, 말 그대로 눈을 가리고 금리를 결정해야 하는 그런 막막한 상황에 처해 있는 거죠. 이번 한국은행 회의에서 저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들인데요. 뭐 금리 결정이나 소수 의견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한국형 점도표 도입 가능성이에요. 이게 만약 진짜 도입되잖아요? 그럼 시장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 바로 그래서 앞으로 금리 어떻게 할 건데, 이 질문에 대한 불확실성을 아주 크게 줄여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변화가 될 겁니다. 이번 주 경제 이벤트 일정을 보시면요. 핵심은 주 후반부에 몰려 있어요. 특히 수요일에 한미 양국의 중요한 발표가 있고요. 목요일, 금요일은 미국이 추수감사절 연휴잖아요. 이때 거래량이 확 줄어들 텐데 이럴 때가 정말 위험하거든요. 아주 작은 뉴스 하나에도 시장이 크게 출렁일 수 있으니까요. 변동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섹션입니다. 이렇게 거시경제가 안개 속일수록 시장은 오히려 더 확실한 이야기에 집중하게 됩니다. 외부 환경과 상관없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을 가진 곳, 그런 곳을 찾는 거죠. 그리고 지금 바로 그 강력한 흐름이 AI 하드웨어 섹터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게임의 법칙이 바뀌고 있어요. 이 숫자 좀 보세요. 삼백칠 퍼센트. 이게 뭐냐면요. 구월 이후에 디디알파이브 메모리칩 현물 가격이 오른 수치입니다. 정말 엄청나죠? 이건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에요. 지금 시장에 뭔가 중대한 공급 차질이 생겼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른바 가격 스퀴즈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가격 스퀴즈라는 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찾는 사람은 비슷한데 물건이 없어서 가격이 폭등하는 현상이에요. 여기서 핵심은 이게 단순히 수요가 폭발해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대기업들이 돈이 더 되는 에이아이용 에이치비엠 메모리 생산에 집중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일반 디램 공급 라인이 줄어들면서 병목 현상이 생긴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정말 드라마틱한 일이 벌어집니다. 엔비디아의 차세대 에이아이 칩에는 엄청나게 높은 사양의 기판 소재가 필요한데요. 원래 이 분야 세계 일 위가 대만 이엠비씨라는 회사였어요. 그런데 이 회사가 품질 테스트에서 탈락했다는 소식이 들려온 겁니다. 근데요, 바로 그 테스트를 한국의 두산은 이미 통과했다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이건 단순한 공급업체 변경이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 공급망의 판도가 바뀌는 정말 역사적인 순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공급망의 주요 격전지를 보면요. 씨씨엘이라는 핵심 소재는 두산이 거의 독점적인 위치로 가고 있고 차세대 기술인 유리기판에서는 삼성전기가 경쟁사가 주춤하는 사이에 속도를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소재부터 부품까지 이 공급망 전체에서 한국 기업들이 기술 변화와 경쟁사의 실수를 발판 삼아서 그야말로 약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에이아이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바로 중국과 일본 사이의 외교적 갈등이 만들어내고 있는 아주 예상치 못한 기회에 대한 건데요. 지정학적 와일드카드라고 할 수 있겠죠.
최근 일본의 새 총리가 대만에 무슨 일이 생기면 일본의 생존이 위협받는다는 아주 강경한 발언을 했어요. 이 한마디가 중국 내에서 엄청난 반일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결국 공식적인 여행 자제 권고에 일본 제품 불매운동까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결과가 이 데이터에 그대로 나타납니다. 중국인들의 여행 검색량을 보세요. 일본 검색은 뚝 떨어졌는데 한국 검색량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었죠. 이게 바로 풍선 효과예요. 한쪽을 누르니 다른 쪽이 부풀어 오르는 것처럼 일본으로 가려던 중국 관광객들이 지금 엄청난 속도로 한국으로 방향을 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누가 이익을 볼까요? 뻔하죠. 롯데관광개발이나 호텔신라 같은 여행주, 파라다이스 같은 카지노주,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같은 화장품주입니다. 이들은 씀씀이가 큰 중국인 관광객들이 돌아오는 것만으로도 직접적인 수혜를 보는데 여기에 일본 화장품 불매운동까지 더해지니 그야말로 겹호재인 거죠. 한동안 정말 부진했던 이 내수주들한테 이 지정학적 변수가 사 분기 실적을 확 뒤집을 수 있는 강력한 반전 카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전략을 짜기 전 마지막으로 살펴볼 테마입니다. 연말이 다가오면 항상 시장의 주목을 받는 곳이죠. 바로 바이오 섹터인데요. 특히 중요한 학회 발표를 앞두고 기대감이 그야말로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열리는 미국 혈액학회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한국 기업들인데요. 리가켐바이오는 얀센과의 빅딜을 앞두고 데이터로 기술력을 증명해야 하고, 알테오젠은 자신들의 플랫폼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한번 입증할 기회예요. 오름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세계 최초 기술을 선보이고요. 그러니까 이 학회는 단순히 논문 발표하는 자리가 아니라 이 기업들의 가치를 한 단계 위로 끌어올릴 수 있는 거대한 쇼케이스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마지막 섹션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이 복잡한 흐름들을 다 모아서 십일월 넷째 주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그 명확한 전략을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핵심 전략은 이겁니다. 지금처럼 안개 속 장세에서는 시장 전체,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가 오를 거다에 베팅하는 게 아니에요. 그보다는 시장과 상관없이 움직일 수 있는 아주 명확하고 강력한 스토리를 가진 영역에 집중하는 거죠. 그래서 비중을 보면 에이아이 하드웨어와 중국 소비주에 가장 힘을 싣고 바이오와 현금을 그 뒤를 받치는 포트폴리오를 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명확한 스토리를 가진 기업들이 바로 여기 있는 종목들입니다. 에이아이 value chain에서는 독점 공급 가능성이 있는 두산과 기술 전환의 선도주자 삼성전기. 중국 inbound 쪽에서는 롯데관광개발과 아모레퍼시픽, 그리고 바이오에서는 학회 발표라는 확실한 이벤트를 앞둔 리가켐바이오와 알테오젠. 바로 이 기업들이 오늘 우리가 함께 분석한 이야기의 주인공들이고 시장 전체의 흐름과 상관없이 움직일 수 있는 뚜렷한 이유를 가지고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핵심은 이것 같아요. 거시경제가 어떻다, 금리가 어떻다는 이런 소음에 휘둘리기보다는 산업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이 거대한 구조적 변화의 흐름을 읽는 것. 그게 지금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기회를 잡으시겠습니까?